사무엘하 이십 장 보겠습니다. 어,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이 세바가 어, 다윗을 반란합니다. 그래서 보라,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라까지 보라 네모입니다. 아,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열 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왕, 왕은 초록입니다. 다윗, 너는 나를 위하여 삼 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이렇게 초록. 아마샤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초록, 다윗이 초록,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해하리니 너는 네 주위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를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예, 피할까 염려하노라까지 초록 네모. 요압은 요압을 따르는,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 아들 아비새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 나아갈 때에 칼이 빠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요압, 요압은 보랍니다. 보랍. 내 형은 평안하냐 보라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샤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맞추는 채 하매 아마샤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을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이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 아들 세바를 뒤쫓을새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청년은 누군지 모릅니다. 그래서 노랑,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가 누구냐까지 하니, 노랑. 아마샤가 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샤를 큰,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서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샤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가니라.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니라. 이에 그들이 베담, 벳마아가 아, 아벨로 가서 어, 벳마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지역입니다. 어, 세바를 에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모압과 함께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지혜로운 여인, 예, 분홍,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까지 네모입니다. 근데 요 이리로 가까이 오라 요 말을 누가 전해라는 거예요. 어, 이스라엘 백성이 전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연두갈로입니다. 연두갈로 이리로 오라 가까이 이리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까지 예, 하노라 한다까지 연두갈로고 어, 그 안에 연두 같이 시작한 분홍 갈로가 있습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요, 하노라까지 분홍 갈로. 그러니까 여자가 하는 말을 이스라엘 백성이 요압에게 전해라 이 말이죠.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여인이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요압이니까 까지 분홍 하니 대답하되, 요압이 대답하죠. 그러 부, 보라 그러하다 보라 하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분홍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까지 하니 대답하되 요압이 대답합니다. 내가 들으리다 하니 하니라. 여인이 말하되, 여인이 말합니다. 분홍 옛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옛사람들의 말은 노란 갈로입니다. 아벨에 가서 물으라. 이거는 소문이나 뭐 속담 이런 거는 노랑입니다. 그래서 노란 갈로. 아벨에 가서 물으라 이런 속담이 있다 이거죠. 어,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나이까 하니, 예.
이 성이 온전한 성을 왜 멸하라 하냐고 여인이 묻죠. 요압이 대답합니다. 요압이 대답하되 보라, 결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라 함이 아니다. 그런 이 그 일이 이러한 것이니라. 에브라임 사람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 이름은 세바라 보라갈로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떠나가리라까지. 그러니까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반역했으니까 세바만 잡으면 되지 이 성을 무너뜨릴 생각 없다 이 말을 하죠. 그러니까 여인이 이르되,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예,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라 까지 분홍입니다. 하고 그 이에 여인이 그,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바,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이제 제압, 이 세바의 반역이 제압되었습니다. 요압은 이스라엘 군대 지휘관이 되고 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 감역관이 되고 아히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어, 스와와, 스와는 사, 어, 서관이 되고 어, 사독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일 사람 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니라. 여기 서관은 뭐냐면은 음, 궁의 문서를 그 보관하는 이런 것을 서관이라 그러고, 감역관은 어, 그러니까 노동자들을 총관할하는 감독 비슷한 것입니다. 이십일 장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이죠. 어, 빨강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그 죽였음이니라까지 빨강 네모입니다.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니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 묻되, 다윗이 그에게 묻습니다. 너희들 왜 그러네, 그죠? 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음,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빌겠느냐까지 초록입니다. 하니 예, 기브온 사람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이 기브온은 이스라엘과 동맹한 자들이죠. 예, 기브온 사람들이 말하되 황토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는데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니다까지. 예, 황토 하니라. 왕이 이르되 초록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너가 억울한 거 말해봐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왕께 아뢰되, 예, 그들은 예, 기브온 사람들이죠. 황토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들의 자손 일곱을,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까지. 예, 황토 네모입니다. 하니 왕이 이르되, 왕 다윗이 초록 내가 주리라. 예, 하니라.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아, 알모니아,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랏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미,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 목매어 달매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 베기를 시작할 때더라. 아이, 어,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clears throat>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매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사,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요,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어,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어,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세, 어, 세칼을 찬 어, 이스, 이스비노, 이스브비놉이 다윗을 죽이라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그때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기, 이르되 다윗의 추종자들 연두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네, 다윗이 아주 위험에 처했다가 살아난 일이죠. 그 후에 아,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고읍에서 전쟁할 때 사후 사람 삽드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 어, 삽을 쳤, 음, 삽을 쳐 죽였고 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고읍에서 전쟁할 때에 베들레헴 사람 어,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을 가드 골리앗의 아우 어, 라흐미를 죽였는데 그, 그 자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가 큰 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각 여섯 개씩 모두 스물네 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삼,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이 네 사람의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겨졌더라. 이십이 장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 다윗이 노래의 말씀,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그러니까 큰 적을 무찌르고 난 다음에 이제 노래 승전가를 부르는 거죠. 여기 다윗이 초록, 다윗의 시작 초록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라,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리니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 어두캄캄하도다. 구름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시며 그 앞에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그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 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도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져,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함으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름을 보이시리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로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어, 적진으로 달리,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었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나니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주께서 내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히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였사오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진멸하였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의 들끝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를 원수들에게서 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후손에게로다까지 다윗의 노래입니다. 참 다윗이 하나님을 예, 쭉 초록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이 장 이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이 초록 네모 박스입니다. 그러니까 참 다윗은 하나님을 얼마나 어, 제대로 알고 하나님의 자기에게 베풀었던 모든 것을 이렇게 어, 소상하게 아뢰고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승전가의 노래. 아, 정말 대단합니다. 예, 여기까지.